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거로 세웠고 만민이 인도자와 명령자를 삼았으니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 달려올 것은 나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 거룩한 자인 인남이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아멘. 오늘 이사야 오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있는 말씀으로 명령자, 이런 제목으로 이 금요 예배 나오신 분의 오늘 또 큰 은혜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만민의 인도자라 그랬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나 만민들 명령을 듣고 순종하면은 하나님은 너희 인생을 책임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책임을 진다는 거지 그냥 명령을 들으면 그냥 책임 안 져요. 책임을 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하면 여러분을 책임져요. 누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책임진다는 그 얘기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네가 알지 못하는 나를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 네게 달려올 것이나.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걸 다, 어? 보는 거니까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음부에 내리기도 건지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는도라. 모든 것 그분의 손에 다. 그러니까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인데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과 똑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나를 말미암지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이 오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뜻대로는 게 하나님이 오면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교만해서는 안 돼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에, 거만은 넘어짐에 앞잡이라 그랬어요.
바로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겸손해. 응? 노를 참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뺏는 것보다 나으니라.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에 응? 집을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않으면 세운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않으면 그 파수꾼이 그런 사람이 허사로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말씀인데 하나님이 지켜줘야 돼요. 여러분의, 여러분의 가정도 여러분의 사업도 모두 하나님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 완고하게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힘을 하다니 그러려면 우리는 끼를 부리지 마시고 생명의 말씀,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이 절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 자라. 이 영원하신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자니라. 아버지 함께 계신 누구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와서 응? 빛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다 말씀했죠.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은 죄도 없으시지만 아부의 품에서 우리 같은 형상으로 온 거예요. 여자의 후손이죠, 그분은. 여자 후손이라는 것은 다 남자의 후손이지만 여자의 후손. 그러니까 예수님 하나님이 직접 성령으로 마리아에게 잉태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음, 많은 사람이 마리아시오, 마리아를 축복해요. 어머니를 축복해서 뭐, <coughs> 여러분, 마리아는 축복권이 없어요. 마리아에게 구할 수가 없어요. 그분에게 구하면 안 돼요. 마리아는 복받은 자였어요. 예수님 오죽하면 여자요, 가나안 혼인잔치에도 여자요 그랬어요. 여자요. 내 때가 안 됐는데 어떻게 자기 어머니한테 여자라고 합니까? 확실하게 해놓은 거예요. 마리아도 예수 그분을 통해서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역사하는 거지. 그분은 예수님은 그 하나님이셔요. 이걸 알아요. 그래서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응? 하인들아, 너희가 말이야, 응? 예수가 하는 대로, 그분이 하는 대로 너는 순종해라. 돌 항아리 여섯 개다. 예수님이 하실 때 물을 아홉 가지 채워놓으라. 그때 떠다 줘라.
왜? 마리아는 잘 알아요. 내가 낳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안다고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시기 바랍니다. 주님을 아시기 바랍니다. 정말 주님을 알아야 돼요. 그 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나는 그분을 참 사랑해요. 응? 누구를, 물론 첫째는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하지만, 어? 그 엘리사 또 수넴 여인 얼마나 멋있어요. 아주 생각하기 주밀했잖아요. 얼마나 주밀했어요? 여러분 산 사람들 뭐 데타이 타고 산 사람 다니는 거 봤어요? 땀새내가 풍풍 나고 정말 풍풍 나면서 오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냥 밥을 와서 언제 잡수라고. 또 그거 먹으니 기분 좋은데 하루는 갔더니 담벼락에다가 자기네 집보다 더 높은 집에다가 집을 하나 주고 거기다가 뭘 줬어요? 침대를 놓고 책상을 놓고 촛대를 꽂아놨어요. 그리고 밥을 먹고 기분 좋아 안 좋아? 그렇게 그러니까 네 생각이 주밀하다는 거야. 오늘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생각이 주밀한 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두 번째 세상의 빛이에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계시록 오 장 오 절 장로 중에 하나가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사도행전 십 장 삼 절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보내신 말씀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며 혼과 영과 골을 찢어 사람의 마음의 뜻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 말씀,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누구에게? 믿어질 때. 여러분 얼마나 말씀이 힘나면 여러분이 믿음 없다도 믿음이 일 퍼센트는 있겠지. 일 퍼센트 그죠? 있어요 없어요? <laughs> 일 퍼센트 있어요 없어요? 일 퍼센트만 있어도 하나님은 있어요. 일 퍼센트만 있어도 하나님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 있는 사람이 입을 내놓는 순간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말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루어진다. 역사가 나타난다. 그럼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힘이 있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을 보이는 즉 믿음이 없으니 기쁘시게 못하니 하나님께 나가면 반드시 그가 계신 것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십일에서 십이 장 육 절에는 말씀. 그러니까 확실히 믿어요. 셋째로 여호와의 우리 의라 했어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 육 절 그날에 유다는 구원을 얻겠고 이스라엘 평안히 거할 것이며 그 이름은 여호와 우리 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예레미야 삼십 장 십육 절 그날에 유다가 구원 얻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거할 것이며 그 성은 여호와 우리 의가 일컬음을 입으리라. 뭐냐면 하나님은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을 안전하게 안전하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의 나를 말미암아 아버지께 올 자로 그랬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어. 나를 푸른 초장에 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여 내 영혼을 소생시키고 자기 이름을 위해 의의 길로 인도하여 내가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로 달지라도 여호와께서는 응? 음침한 골짜기로 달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며 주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아니야. 주께서 원수의 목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 내 잔이 넘치나니 내가 평생에 선하심과 이제 정녕 따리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다윗은 매일 고백했더니 그대로 된 겁니다. 오늘 여러분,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절대로 부정하지 할 수, 의심만 하지 말고 뱉으시기 바랍니다. 꿈을 크게 가지시기 바라며 꿈이 없는 백성은 망한다고 그랬어요. 우리 주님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게 나는 너를 애굽 땅 인도한 여호와라. 너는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어요. 오늘 여러분 어차피 입을 크게 벌리세요. 여러분의 목표를 아주 도저히 감히 세상에 상상도 못해요. 벌리시기 바랍니다. 의심하지 말고 벌리고 계속해서 이루어진다 믿고 시험하시기 바랍니다. 이루어지는 걸 믿기를 저는 축복합니다. 채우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시편 팔십일 편 십 절에는 말씀이에요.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을 진실하고 참된 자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의 결코 속기 진리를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에게 보내셨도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루어집니다. 계시록 십오 장 삼 절 하나님의 종 모세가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요 하시는 일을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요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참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의심하지 말라는 거였죠. 여러분 절대 의심하지 마시고 주의 말을 그대로 시행하시기 바랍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을 통해 역사 일어나요. 그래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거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금식 사십 일 때 마귀의 시험에 때 말씀으로 이긴 거예요. 오늘 여러분도 그때그때 말씀으로 다 이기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두려웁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합니다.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줘. 참으로 의로운 수로. 이 말이 뭡니까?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움 올무에 걸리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안전히 더하리라. 이 말은 뭡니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래서 너희는 하루 일을 자랑하지 마. 하루 동안에 무슨 일 알도 아무도 알 수 없느니라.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 도관이는 은을 붉은을 금을 칭찬하는 사람을 실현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잠언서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 한 가지만 하고 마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시며 귀가 둔해 듣지 못하시며 오직 너희와 너희 응? 와 너희 하나님 사이에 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 너희를 듣지 않게 함이 함이라. 이사야 오십구 일 절 이 절 되면 죄를 좀 빨리 회개해야죠. 빨리 회개만 하면 들어지는데 교만의 회개. 내가 무슨 죄를 졌어? 그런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죄인들이 오는 곳입니다. 죄인들이 와서 회개해서 거듭나는 곳입니다. 새롭게 되는 곳입니다. 할렐루야. 이걸 믿고 오늘 하나님의 명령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명령은 간단합니다. 너희, 난, 너희는, 너희는 내 말을 금이라는 겁니다. 너희는 하나님 안에 들으라는 겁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했는데 구하라. 그럼 이룬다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의 말씀. 오늘 주님의 명령을 듣고 온전히 나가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생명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명령자라고 그랬습니다. 아버지 말씀을 듣고 우리 성도들 정말 아버지 담대히 나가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가장 기억에 쓰임받게 가장 온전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자여 강건함이 강한 생명 풍성히 넘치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주님 이러신 걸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